시지아로부터 술탄의 사자가 도착하였습니다.
투르군에서 사자가? 드문 일이로군. 그래, 어떤 용건이랍니까?
대공과 술탄의 단독 면담을 제의해왔습니다만,
평화회담을 제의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투르 역사상 평화회담을 제의한 것은 전례 없습니다. 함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자넨 화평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겠다는 말인가?
이곳은 원정지입니다. 보급도 여의치 않습니다. 클라우제비치 폐하 역시 자비단을 점령했습니다만 여러 가지 문제로 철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은 아군이 유리한 상황이므로 회담 결과를 좋은 방향으로 풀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투르는 자생력과 회복력이 빠른 민족입니다. 불과 10여 년 전 당신네들의 침략을 받고도 몇 년 만에 본래 군사력을 회복했소. 지금은 당신들이 유리한 상황이지만 5년 후에도 그럴까요? 평화조약이란 것은 본래 힘이 있어야 유지되는 것입니다.
오스만의 얘기에 동감하오.
대공! 하지만 이곳에 낯선 기회에 병사들이 병들어가고 있습니다. 더구나 본국에서도 제3진을 파견하기엔 펜드래건 역시 여력이 없습니다. 설사 조약을 맺지 않는다 해도 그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 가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조엘경의 의견에 동감입니다. 적들이 시지아에서 계속적으로 농성전을 벌이고 각지의 민병대가 게릴라 활동을 벌이면 아군도 괴로워질 것입니다.
좋소. 일단 회담장에 나가 무슨 이야기를 하나 들어보도록 합시다. 이봐, 오스만.
왜 그러십니까?
자네 이곳 지형은 잘 알고 있겠지? 회담장 나가는 길목에 애들 몇 명을 매복해두게. 가급적이면 투르 전통 복장으로. 근처 마을에서 차출해도 상관없어.
매복이라고? 무엇을... 설마...
눈치챘나? 적과의 평화회담 따위 있어선 안 돼. 자넨 그곳에서 우릴 공격한다. 난 그것을 빌미삼아 회담장을 공격하겠다. 회담장이니만큼 고위급들. 잘하면 그 세라자드라는 여술탄을 다시 잡을 수도 있겠지.
당신 상상 이상의 인물이었군.
칭찬으로 알겠네. 그럼 빨리 준비해주게.